다시 처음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네.
2021년 12월 9일 박경아님 맞으시죠?
다시 처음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네.
2021년 12월 9일 박경아님 맞으시죠?
네.
10시 7분 아드님이세요?
네.
아이고, 손가락, 발가락 납시다. 아이고, 귀엽게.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
똑이야.
자, 여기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 있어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 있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 있어요.
네.
아드님이시고.
네.
여기 항문도 잘 뚫려 있고. 여기 귓구멍 뚫려 있고.
네.
이쪽 귓구멍 잘 뚫려 있어요.
네.
여기 입 청소도 괜찮고. 여기 추우니까 얼른 쌀게요.
네.
신생아실 가가지고 애기 다 샤워시키고 몸무게 재고 처치할 거예요.
네. 네.
도아 할머니 어딨어?
도야 할머니, 할머니 어디 있다? 할머니, 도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어딨죠? 아, 할머니 저기 있다. 예.
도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딨냐?
네네.
어, 도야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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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아버지. 도아 이모 어딨어? 이모, 아, 이모 여기 있다.
<laughs> 할머니, 야, 도야 할머니, 할머니 어딨냐?
<laughs> 할머니는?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저기 있네. <laughs> 도아 짱이다.
야, 다 하네.
야, 도아 최고다.
도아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딨어? 어.
<laughs> 아이 좋아.
<laughs>
아, 도아 최고네.
엄청 찍었다 해.
어, 좋아 좋아. 도아야. 도아 뭐해? 도아 뭐해? 도아야. 이야. 도아 어디 갔지? 도아.
도아야, 꽃 어딨어? 도아야, 꽃 어딨어? 꽃 어딨어? 거기 있네. 이야, 여기 있네.
이거 갖다 넣어. 어디 갖다 넣는 거야? 갖다 넣어. 어디가? 도아 박수. 준비하고 이렇게 좀 설명해 줄 줄 알았어.
오, 울지마 해, 도아야. 울지마. 아이 예쁘다 해줘. 아, <laughs> 못하겠어. <laughs> 누나 갔다 올게. 안녕. 손 잡아달래, 도아야. <laughs> 아기 지금은 필요 없는데.
어떻게 했어? 오, 엄마 아빠가 이렇게 했어, 분유. <laughs>